세 번째 이슈입니다. 아, 난 세 번째 이슈도 진짜 열받아요. 진짜 열받아. 어저께 연천군에서 대북전단 살포 금지 조례안이 이제 부결돼갖고 폐지됐죠. 지자체 중에서는요, 최초로 연천군이 그 대북전단 살포 금지하는 조례를 발의했습니다. 발의했어요. 언제? 27일 날. 근데 연천군이요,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연천 군의회가 있는데, 군의원들이 몇 명이냐? 총 7명이에요. 7명. 7명. 근데 7명 중에서 5명이 국민의힘이에요. 국민의힘. 그리고 민주당이 2명이 있어요. 누구이냐면 박양희 의원하고 윤재구 의원이 있어. 근데 민주당 윤재구 의원이 지난 27일 날 발의한 거예요. 조례안을. 뭐 대북전단 살포 금지하는 그 조례안을 발의했는데 그게 여러분 만장일치로 통과됐어요. 만장일치로. 만장일치로. 아, 그렇죠. 민주당 의원 2명 있는데 7명 중에 2명 있는데 뭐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하기 위해서 의원들 다 만나갖고 설득하지 않았겠습니까? 더군다나 대북전단 얼마나 위험해. 연천은요, 어떤 곳이에요? 연천은 특별한 곳이에요. 여러분, 지난 2014년도에 연천에서 전쟁 날 뻔했죠. 그때도 이 박상학이가 탈북민들 단체에서 그 대북전단 뿌리다가 북한이 열받아갖고 어떻게 했어요? 고사총 발사해가지고 우리나라도 대응사격해갖고 박근혜 때거든요. 이때 진짜로 전쟁 날 뻔했어요. 전쟁. 이거 굉장히 큰 사건입니다. 이게 어디였냐면 이게 연천이었어요. 연천. 연천이 이런 곳이에요. 연천이 대북전단 뿌리고 이것 때문에 북한이 정말로 고사총, 이게 고사총이거든요. 이런 걸로 사격하고, 그래서 연천에 가면 지금도 그 당시에 이런 총격, 총탄 이런 흔적이 남아있어요. 이걸 일부러 치우지 않고 놔뒀죠. 그만큼 위험한 지역이에요. 여기가. 그만큼 위험한 지역이라고요. 그 구민들이 굉장히 불안해하는 곳이야. 그래서 요번에 민주당이 이 조례안을 발의를 했고 그거를 그 의원들이 만장일치로 통과시켰는데 그걸 김덕현 군수가 거부한 거죠. 똑같아요. 국회랑. 거부한 거야. 그래갖고 거부하면 어떻게 됩니까? 29일 날 재의결해야 되는데 재의결에서는요, 부결됐어요. 반대가 5표. 아니 씨발, 이게 말이 돼요?
이게 말이 돼? 아니, 만장일치로 통과를 시켰는데 이 군수 새끼가 이거를 거부하니까 그 다음에 재의결로 통과시키면 끝나는 건데 갑자기 국민의힘 그 군의원들 5명이 다 거부하는 바람에 결국은 떨어졌어요. 군수가 누구냐? 김덕현. 김덕현. 연천 국민들 정신 차려야 돼요. 이런 새끼들을 왜 밀어줘? 이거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이 새끼는 지금 연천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과 이런 거는 관심도 없는 새끼야 지금. 이걸 왜 거부를 합니까? 미친 새끼. 그리고 이 요번에 거부했던 국힘당 의원들 김미경이 의장이거든요. 의장, 박영철 부의장, 심상금, 또 박운서, 비례, 배두영 이런 것들 연천 국민들이 다 기억하고 있다가 다 심판해야 돼요. 이것들이 사람입니까? 사람이야? 아, 정말 어이가 없어요. 그럼 기사를 보면 얘들이 왜 거부했냐? 거부한 이유가 뭐냐면 여기 나와요. 헌법재판소 결정 취지 위배, 소관사무 원칙 위배, 법률에 위임 없는 주민의 권리 제한 등의 소지가 있다는 이유. 아, 씨발, 이게 무슨 개소리야? 아니, 탈북단체들이 와가지고 전단지 뿌리는 게 주민의 권리 제한이야? 이 미친 새끼? 이 또라이죠, 또라이, 씨발. 이럴 수가 있습니까? 아니, 사실 2014년도에 이렇게 엄청난 위기가 있고 나서 2015년도에 법원에서 뭐라고 했냐면 대북전단 살포 제지하는 것은 적법이라고 했어요. 적법. 적법이라고 했다고요. 그리고 헌재에서 대북전단 이거 금지하는 게 표현의 자유를 뭐 위축시킨다 한 말 했지만 대북전단 이 살포 제지하는 거를 이거 금지한 게 아니에요. 나는 지금 이번에 북한이 어떻게 했어요? 지난 7월 달이죠. 7월 달보다 지금 10월 달 북한이 지금 더 과격한데 7월 달에 뭐라고 했냐면 지금 우리가 북한 이 탈북단체들이 계속 대북전단 뿌리니까 북한이 경고했지요. 뭐라고? 원점 13곳 타격할 거다 라고 했어요. 원점. 무슨 말입니까? 이 원점이라는 거는 대북전단 뿌리는 곳 있지요. 그곳에 바로 타격하겠다. 그 말이거든요. 물론 이때는 북한이 뭐라고 했냐면 황해도 지역이라고 했는데 연천도 경기도지만 분명히 이 원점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에요. 했었고 실제로.
이게 황당한 겁니다. 근데 이거를 왜 거부를 해? 그리고 군수 새끼가 거부했어도 아니 의회에서 만장일치로 통과시킨 거를 이걸 또 다시 또 이틀 만에 바꿔서 거부하는 이 의원들은 뭡니까? 이 쓰레기 새끼들. 쓰레기 새끼들, 쓰레기 새끼들. 지금 그래갖고 이거 갖고 그 연천에 가면은 현재 연천군 농민회에서는요 뭐라고 해요? 대북 전단 금지 조례가 답이다라고 재의 요청 철회하라고 이렇게 지금 현수막이 있습니다. 연천군 농민회에서 올린 거예요. 농민회에서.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사실 이거는 강화 마찬가지죠. 강화 마찬가지인데 뭐 강화에서 요번에 강화 국민들이 뭐 또 국민의힘 밀어줬으니까 할 말이 없죠. 뭘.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심판을 해야 정신 차리는데 뭐 심판을 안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게 오늘 세 번째 이슈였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국내 이슈는 여기까지입니다.